자, 거짓 선지자 더치 시츠 2013년 강론 잘 보세요. 오늘날 한국교회에 미혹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아마 이렇게 설명하는 사람들이 없을 거예요. 크로노스와 카이로스의 미혹입니다. 예전에는 로고스와 레마의 미혹이 있었죠. 근데 그것이 옷을 갈아입었어요. 선두주자 영성 패러다임의 전환. 거짓 선지자 더치 시츠가 뭐라고 합니까? 자, 여기 보십시오. 이거는 목사라고 하는 자나 이게 통역을 하고 있고요. 거짓 선지자 더치 시츠 주의기를 예배하라 2014년 이거 신사도 집회입니다. 선두주자 영성, 이제 신사도권에서 자주 사용하는 용어가 선두주자, 더치 시츠, 거짓 선지자입니다. 뭐라고 하냐면, 자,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인생의 새로운 계절로, 자, 새로운 계절, 새로운 바람, 이런 표현들은 신사도 운동권에서 많이 사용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패러다임의 전환이 그들의 사상이기 때문이에요. 거짓사도 피터 와그너가 새 부대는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할 것이니라, 이 말씀을 인용해서 이 고리타분한 그런 고전적인 기독교, 그렇게 이제 썩은 종교와 같은 그 종교에서 벗어나야 된다. 종교의 영으로부터 벗어나야 된다. 이걸 계속 외치는 거예요. 종교의 영이라고 하는 실제적 영체가 있고 그것은 많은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사도들이 들었다고 하는 그런 음성과 보았다고 하는 그 환상에 근거합니다. 이 종교의 영이 마지막 때의 역사는 적그리스도의 영으로서 많은 사람들을 미혹하는 영이고 그것이 실제로 교회를 장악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것으로부터 탈피하는 것이 바로 패러다임의 전환이고, 그것이 이제 새로운 계절로 들어가라고 하는 하나님의 실제 오늘날 거짓 선지자들의 예언이 성취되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겁니다. 몇 분 동안 복습하겠어요. 때. 그리고 우리 인생의 시기를 다른 언어인 헬라어로 쓴다고 그랬습니다. 자, 크로노스라는 때 개념이 있다고 그랬죠. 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자, 일반적인 시간의 흐름입니다. 그리고 카이로스라는 아주 전략적이고 하나님이 지정하신 그러한 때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게 이제 이분법적으로 또 나누는 거예요. 실제로 성경의 크로노스와 카이로스를 분석해서 보면 이렇게 구별을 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거짓 선지자들, 불건전한 신비주의자들이 이분법 시키는 거예요. 레마와 로고스를 구별하듯이 조용기 목사라고 하는 거짓 선지자가 로고스라고 하는 것은 기록된 말씀, 레마라고 하는 것은 우리 마음을 움직이고 치유를 일으키고 방언을 일으키고 통변을 일으키고 여러 가지 하나님의 신비한 체험을 일으키는 그런 말씀, 이렇게 구별한 것처럼 이 격상적 구원론, 격상적 임재체험론이에요. 마찬가지로 카이로스라고 하는 시간이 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계시의 시간이다, 비밀한 시간이다, 이런 거를 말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크로노스 시간보다는 더 탁월한 시간적 개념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카이로스다. 이게 이단 사상입니다. 여기서 이제 온갖 불건전한 신비주의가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들 분별하십시오. 여러분 지금 유튜브에 카이로스, 크로노스 쳐보십시오. 수많은 사람들이 이것에 대해서 허탄한 영상들을 올리고 있어요.
제가 불과 한 5, 6개월 전만 해도 이것을 검색했을 때는 별로 없었습니다. 거의 없었어요. 그런데 최근에 이게 많아지고 있었죠. 많아지게 되었죠. 저는 이미 5, 6개월 전부터 이것을 직감했습니다. 분명히 유튜브에 허탄한 강론을 하는 자들이 많아질 것이다. 왜? 이미 더치 슈츠가 이런 씨앗을 뿌렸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영향을 받아서 목회자들과 교수님들까지 영향을 받는 것 같군요. 한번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일반적인 시간의 흐름, 그리고 카이로스라고 하는 아주 전략적으로 하나님이 정하신 그런 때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인생을 살다 보면 크로노스의 시간이 지나가면서 어느 순간 나에게 카이로스라는 나만의 어떤 의미 있는 때가 이렇게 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생각을 바꾸라. 이게 피터 아그나의 패러다임의 전환, 그 사상입니다. 종교의 영이 너희들을 사로잡고 있는데 이 종교의 영으로부터 떠나서 신사도 운동권에서 가르치는 그 가르침으로 나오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부의 이동 사상으로 나오라 라고 말하는 겁니다. 오늘날 중보 기도자들이 그렇게 외친다. 선지자들이 그렇게 외치고 있다. 나오라 라고 지금 촉구하는 겁니다. 거짓된 교리를 통해서 말이죠. 나만의 의미 있는 시간이다. 성경에 결코 이렇게 구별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이들이 꾸며낸 말일 뿐이에요. 한번 보겠습니다. 거짓선지자 더치시와 박한철 교수님의 사상 비교. 유명한 목사님 중에 박한철 목사님 교수님이라고 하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이제 설교 영상을 봤어요. 평상시에 어떤 책을 읽으시는지 알 수 없으나 흥미로운 내용의 책이라고 하시면서 그것이 카이로스라고 하시는데 그 책이 어떤 책인지 상당히 의구심이 듭니다. 그 이유는 기독교 서적 중에 카이로스라는 책은 고성준 목사라는 거짓 선생이 있어요. 이 사람도 새롭게 하소서를 통해서 홍보돼서 많이 알려지게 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의 불건전한 신비체험담이 또 새롭게 하소서를 통해서 전파되었죠. 그때도 MC는 주영훈 MC였습니다. 이 사람에 의해서 이제 이렇게 전파되었는데요. 그 책을 보고 감동받으신 것이 아니기를 바라는 마음이다. 한번 볼까요? 자, 오늘날 신사도 운동가들은 특정한 때를 강조하기 위해서 카이로스라는 용어를 사용한다. 그리고 그런 때가 오늘날이며 큰 부흥이 일어날 것이라고 확신한다고 하는데 이는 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그들이 들었다는 음성과 보았다는 환상에 기초한다. 그들은 아시아 지역과 남북 관계에 있어서도 길한 것을 예언하는데 유기성 목사라는 거짓 선지자가 소개하는 거짓 선지자 더치 시츠는 10년 동안 10억 명 이상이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한다. 신천지만 때를 강조하는 것이 아니다. 신사도 운동권의 모든 인사들도 그들이 말하는 마지막 때를 강조한다. 그때가 바로 유다의 사자들인 중보자들이 일어나는 때다. 단순히 이 사람들이요, 중보 기도자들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고요, 심지어는 중보자들이라고 하는 표현을 씁니다. 신사도의 집단적 그리스도의 사상이 전파될 때에 그들이 어그러진 의미로 개념화된 카이로스가 사용된다. 자, 더치시츠라고 하는 사람이 뭐라고 했습니까? 지난 나흘 동안 이렇게 성령의 음성을 들은 결과 분명한 하나님의 음성을 제가 확인했어요. 바로 이때가 바로 한반도 땅에 성령의 바람을 부어줄 때입니다.
성령의 바람, 성령의 기운, 이런 표현들을 많이 사용한다고 했어요. 더치 시치라는 거짓 선지자가 이번 집회 동안에 제가 또 확실히 얻은 것은 한국과 아시아가 또 한 번의 놀라운 부흥을 경험할 때입니다. 이게 이제 거짓 선지자들이 한결같이 지금 오늘날 한국교회를 향해서 예언하는 거예요. 한국에 놀라운 부흥이 일어날 것인데 남과 북이 통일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거짓된 예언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이 성령의 부흥의 결과 수천만 명이 예수를 믿게 되는 영적 추수, 대추수가 일어나게 될 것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 사람이 확신한다고 하는 근거는 거짓 계시예요. 성경 말씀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이 아닙니다. 거짓 계시, 상상력으로 음성 듣는 그 거짓 계시에 의해서 이 사람은 확신, conviction을 가지게 되었죠. 더치시라는 거짓 선지자가 이런 성령의 바람이 10년 동안 계속될 것이며 결과 10억 명 이상이 구원을 받게 될 것을 믿습니다. 이 사람이 이미 시드로스라고 하는 불건전한 그 MC에 의해서 출연을 해가지고 자기가 음성을 들었는데 10억 명 이상이 10년 안에 놀라운 부흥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라고 선전하는 것이죠. 자, 박한줄 교수님이 말하는 그런 개념이 무엇입니까? 자, 박한줄 교수님이 설교하실 때 이렇게 설교하셨어요. 카이로스는 하나님의 시간이다. 하나님이 역사하는 시간에도 기적이 일어나는 시간, 기도 응답이 주어지는 시간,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된 시간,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진 시간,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시간, 천국을 경험하는 시간, 성령으로 충만한 시간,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한 시간, 이런 시간, 하나님의 지배와 다스림을 받는 시간. 카이로스라고 하는 책을 읽었다고 하면서 이 말씀하셨습니다. 당시 카이로스라고 하는 책이 고성준 목사라고 하는 자에 의해서 기록되었는데요. 또 다른 책이 있었을까요? 자, 크로노스, 인간의 시간, 사람의 시간, 보통의 시간, 일반적인 시간, 우리가 알고 있는 시간, 그냥 자연적인 시간, 이성과 상식과 논리가 지배하는 시간, 그러니까 이성과 상식과 논리를 뛰어넘는 시간이 뭐라는 거예요? 카이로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사도 운동가들이 카이로스 때가 뭐 되면 어떻게 됩니까? 기괴한 울음소리를 내고 짐승소리를 내고 발작거리고 그 다음에 큰 부르짖음을 짓고 울고 웃고 뛰고 방방 뛰고 이런 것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성을 초월해야 된다. 이게 신사도 사상 아닙니까? 그런 때를 기대해야 된다. 기대해야 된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성과 상식이 논리가 지배하는 순간, 눈으로 보는 것과 귀로 듣는 육신의 감각이 매우 중요하게 여겨지는 시간. 이렇게 해서 카이로스와 크로노스를 구별합니다. 성경이 카이로스와 크로노스를 그런 식으로 구별하고 있지 않습니다. 단순히 좀 더 넓은 범주의 시간과 좁은 개념의 시간으로 구별할 뿐이에요. 조금 더 이렇게 연대기적, 그 좀 기간, 좀 장구한 그런 기간을 말할 때 좀 더 넓은 범주에서 시간, 그 다음에 좀 좁은 개념에서 시간, 이렇게 구별하지, 이렇게 인간의 시간, 하나님의 시간으로 구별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자, 질문입니다. 거짓 선지자들과 불건전한 신비가들에 의해서 로고스 개념은 크로노스로, 레마의 개념은 카이로스로 발전되었는가? 답해 보십시오.
만약에 아니요 라고 말하는 사람은 제 영상을 계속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네라고 하시는 분은 제 영상에서 나가셔도 됩니다. 뭐 자유의지가 있으시니까요. 자, 그 다음 수많은 사람들을 미혹했던 레마 사상은 케네스 헤이긴, 조용기, 유기성, 송기철, 이명범. 근래에는 비판을 받아 카이로스로 옮겨간 것인가? 그러니까 오늘날 이제 로고스 레마가 조금 힘을 잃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 굉장히 많이 우려먹었죠. 거짓 선지자들이 말이죠. 그런데 이것의 재탕이 나타났습니다. 거의 사상이 비슷해요. 답변. 필자가 볼 때 한국교회의 불건전한 신비주의로 인해서 큰 악영향을 끼치게 될 것이라고 보이는 크로노스와 카이로스에 대한 가르침은 왜곡된 로고스와 레마의 재탕이다. 케네스 헤이긴이라 하는 거짓 선지자에 의해서 가르쳐졌던 로고스와 레마의 구별 및 신비체험과 더불어 선전되는 그릇된 성경 해석에 의해서 발전된 격상된 신비적 레마는, 자, 격상론이에요. 모든 이단들의 특징이라고 제가 이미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뭔가 조금 부족한 게 있고 조금 더 나은 게 있다. 뭔가 조금 더 우월한 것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뭔가 신비체험에 돌입하게 되는 거예요. 성경의 그릇된 해석을 통해서 그렇게 조금 더 우월한 뭔가 신비체험을 하는 어떤 단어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단어를 굉장히 깊이 묵상하게 하고 그 시기와 그때를 고대하게 하는 겁니다. 격상된 이 신비적 레마를 수많은 사람들을 미혹하였다. 더치시치라는 거짓 선지자와 고성준 목사라는 자에 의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특별한 신비적 시간이라고 가르쳐지는 카이로스는 어떤 시간을 말하고 있는 것인가? 박원철 목사님이 말씀하시는 카이로스를 필자가 살펴보면 조용기 목사라는 거짓 선지자가 가르쳐왔던 레마와 거의 차이가 없는 것으로 보인다. 한번 비교해 볼까요? 레마가 뭘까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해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말씀, 기적이 일어나는 말씀, 기도 응답이 주어지는 말씀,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말씀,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는 말씀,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말씀, 천국을 경험하는 말씀, 성령으로 충만한 말씀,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한 말씀, 하나님의 지배와 다스림을 받는 말씀. 이게 이 사람들이 말하고 싶은 레마의 관념이 이런 거예요. 자, 그러면 레마의 말씀을 카이로스로 한번 치환해보죠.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이 역사하는 시간, 기적이 일어나는 시간, 기도응답이 주어지는 시간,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된 시간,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는 시간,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시간, 천국을 경험하는 시간, 성령으로 충만한 시간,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한 이런 시간, 하나님의 지배와 다스림을 받는 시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별 다를 게 없습니다. 차이가 없어요. 자, 한번 볼까요? 자, 더치시치와 카이로스와 종교의 영과 패러다임의 전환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신사도에서 매우 강조하는 것이 바로 패러다임의 전환이다. 그리고 이는 종교의 영과 직접 관련이 있으며 이것의 후속이다. 거짓 선지자들은 마지막 때인 오늘날의 새로운 계절로 접어들었다고 하면서 이에 발맞춰 준비한다고 떠든다. 이런 가르침이 나타나는 이유는 바리새적 영성을 소유하게 되는 종교의 영이 오늘날 존재하고 역사한다고 설명되는 바 꾸며낸 영체 개념 때문이다. 그러므로 외식자가 되지 않고 참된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 교리를 중시하는 딱딱하고 메마른 전통적 가르침으로부터 탈피해야 된다고 가르친다. 모든 이단들의 특징은요, 주석 보지 마라.
교리가 뭐가 중요하냐? 뜨거움이 중요하지. 성령 충만이 중요하지. 관계가 중요하지. 실천이 중요하지. 이렇게 말해요. 교리보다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 하면서 격상론이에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겁니다. 교리도 중요하고 삶도 중요하다. 이 두 가지를 균형 있게 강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근데 모든 이단들은요. 모든 이단들은 다 그렇게 말해요. 교리가 뭐가 중요하냐? 가르침이 뭐가 중요하냐? 삶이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오늘날 신정통주의 신학에서 이제 칼 바르트 같은 사람이나 이런 사람들이 말하는 것이 바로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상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불건전한 신비주의 사상이 만연하게 되는 겁니다. 더치 시체의 크로노스는 일반적인 시간의 흐름이고 더치 시체의 카이로스는 아주 전략적인 때, 하나님이 지정하신 때, 크로노스 시간이 지나면서 어느 순간 경험하는 의미 있는 때, 생각을 바꿔야 하는 때입니다. 여기 카이로스의 4번을 한번 주목해 보십시오. 생각을 바꿔야 하는 때입니다. 자, 여러분들 혹시 생각나는 거 있습니까? 그 신사도운동권에서 말하는 것이요, 패러다임의 전환이잖아요. 사고체계를 변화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종교의 영이 우리를 사로잡으면 종교적인 사고체계를 갖는다는 겁니다. 비판의 영이 사로잡으면 비판의 사고체계를 갖는다는 거예요. 가난의 영이 사로잡으면 가난의 사고체계를 갖게 되고요. 분열의 영이 사로잡으면 분열의 사고체계를 갖게 된다는 겁니다. 자살의 영이 사로잡으면 자살의 사고체계를 갖습니다. 그래서 자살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런 식입니다. 그것을 바꿔야 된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린 바 거짓된 정보에 의한, 거짓 계시에 의한 거짓 위기의식 조장이다. 곧 앞서 설명한 종교의 영의 속박에서 벗어나서 참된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 필요한 패러다임의 전환을 의미한다. 유기성 목사라는 거짓 선지자가 가난의 영을 주의한다고 강론할 때에는 가난의 사고체계를 심겨주는 영체를 분별하여 그것을 꾸짖음으로써 대적하여 내쫓아야 한다는 의미이고, 이때의 패러다임의 전환을 통해서 저주에 이르게 하는 영의 속박이 끊어진다는 것이다. 자, 계속 보시면, 자, 이제 고성준 목사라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 사람이 낸 책을 보면요. 보세요. 이거 설명이 돼 있죠. 데스티니. 자, 그리고 다음 세대라고 하죠. 다음 세대 사역으로 부르신 자의 데스티니, 운명을 만난 그는 청년들이 하나님, 이제 여기서 이 사람이 강조하는 것은 데스티니, 운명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강조하는 용어가 카이로스예요. 운명의 시간, 하나님께서 정하신 시간, 그 시간을 사모하라. 그러면은 신사도 운동권으로 너희가 오게 될 것이다. 이거예요. 자, 여기도 나타나게 되는 다음 세대, 신사도 운동권에서 한결같이 나타나는 다음 세대. 이 다음 세대의 근원은요, 여러분들 실제로 이들이 들었다는 음성입니다. 곧 하나님을 끊임없이 대적하는 부패한 자들의 생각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서로 몽사를 말하니 그 생각인즉. 이창호 목사라고 하는 사람이 New Revival이라고 하는 음성을 들었다고 합니다. 다음 세대라고 하는 음성을 들었다고 합니다.
Next generation이라고 하는 음성을 들었대요. 다음 세대다. 창호야, 다음 세대의 부흥이 일어날 것이다. 이 음성을 실제로 들었다는 거예요. 그 거짓 계시에서 난 용어가 다음 세대고, 오늘날 교회에서 다음 세대를 살려야 된다라고 말할 때는 이것이 혼용된다라는 거예요. 물론 뭐 신실한 목회자들께서 이것을 분별을 못 하시니까 그냥 다음 세대를 살려야 된다라고 하는 정말로 안타까움과 그런 탄식감 가운데 다음 세대를 모토로 삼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문제는 오늘날 거짓 선지자들이 핵심적으로 강조하는 이 말이 바로 다음 세대라는 것이고, 그것은 거짓 계시에서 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집회, 연합 집회를 할 때요, 이렇게 섞여 있어요. 거짓 선지자들이나 그들의 가르침 가운데 이 다음 세대를 모토로 하는 그런 집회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세대라는 용어를 강조하는 그런 집회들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되고 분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선한 의도, 양심과 죄악과의 관계. 필자가 이단자나 그들에 의해서 이용당하는 위험 인물들이나 그들의 가르침 오류를 지적할 때에 난감한 상황을 종종 경험한다. 어떤 이들은 이에 대해 못마땅하게 여기면서 그들의 가르침 중에 위험 요소가 있을지라도 그들이 선한 의도를 가지고 그렇게 해오니 만큼 당신이 판단할 일이 아닌 것 같은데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선한 의도를 봐주시지 않겠느냐고 하면서 따진다. 특히 유기성, 김용희, 최발 등 인사들이 그러하였다. 제가 이 사람들을 비판할 때 사람들이 그래요. 이 사람들이 무지해서 그래요. 무식해서 그래요. 그러나 선한 의도로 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이 사람들을 돌이키게 해주시지 않겠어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데, 잘 믿는데 그렇다고 해서 거짓 선생이라 하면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잘 믿는 게 아닙니다. 다른 예수를 믿으니까 그것이 문제가 된다는 거지, 왜 예수님을 잘 믿는데 제가 조금 부족한 것을 가지고 그걸 가지고 뭐라고 합니까? 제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른 예수를 믿을 뿐만 아니라 다른 예수를 전하기 때문에 제가 한국 교회에 경고하는 겁니다. 자, 그러나 필자는 선한 의도와 열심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선하게 보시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것을 한 예를 통해서 쉽게 증명할 수 있다. 신천지의 예가 그러하다. 그들은 거짓말을 하는 것이 율법주의적 형태의 교리적 가르침으로 체득화되어 있다. 그들은 거짓말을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모략이라고 그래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원하신다고 그렇게 가르칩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양심의 가책을 못 느껴요. 거짓말을 해도. 처음에는 물론 양심의 가책을 느끼겠죠. 근데 그들의 교리 자체가 자신이 신천지 집단의 사람들을 끌어오기 위해서는 어떤 수단과 방법도 동원해야 되기 때문에, 그럴 때는 하나님께서 도리어 그런 거짓말을 하는 것을 용인할 뿐만 아니라 도리어 명령하고 있다고 그렇게 전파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선한 의도, 선한 자신들의 관점에서 선한 양심을 가지고 거짓말을 해요. 문제는 뭡니까? 선한 양심으로 한다고 해서 그게 항상 허락될 만한 것이 아니고 성경적이어야만 된다라는 거예요. 주관적인 감정에서 난 선한 양심은요, 그건 틀린 거예요. 정말로 참된 선한 양심은요, 성경에서 난 겁니다. 아무리 어떤 사람이 선한 양심으로 뭐 열정을 가지고 뭐 예수를 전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속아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모든 이단들은 선한 열정을 가지고 열심을 내면서 전파합니다.
그들은 거짓말을 부추기는 가르침에 미혹되어 한번 완전히 도약한 이후부터는 거짓말을 할 때 양심의 거리낌이나 가책을 전혀 느끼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는 당연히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을 한다. 그들은 정말로 스스로 느끼기에는 선한 양심으로 거짓말을 한다. 이것이 바로 그들이 경험하는 대리만족으로서의 선의식이다. 바퍼의 최일도, 조엘 오스틴, 조용기, 오프라 윈프리, 헨리 나우엔, 토마스 머튼, 모든 관상기도가들과 카톨릭 교도의 가르침에 미혹되는 사람들이 경험하게 되는 만족은 선의식을 통해 스스로 취하는 만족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갈취한 만족이다. 자, 시드로스라고 하는 사람이요, 캐더린 쿨만을 소개해요. 거짓 계시에 의한 종말 회복주의입니다. 제가 이제 시드로스를 얘기하는 이유는 주영훈 MC와 또 고성준 목사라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 제가 좀 얘기하려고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한국교회에 지금 이러한 나쁜 영향이 우리도 고스란히 전해지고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시드로스를 제가 거명하는 겁니다. 시드로스를 하는 자의 간증담에 의하면 캐더린 쿨만의 가르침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덮쳤다고 그렇게 소개를 하고 있어요. 자, 거짓 계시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10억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역사상 가장 큰 부어주심을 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 대추수 사상이죠. 지금 이 시드로스가 이 말을 하는 것은 누구의 영향을 받았습니까? 이거 더치시츠라고 하는 자가 말하는 거예요. 이 밥 존스라고 하는 사람이 이거 똑같이 얘기합니다. 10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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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억 계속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한국교회에 지금 이 거짓 예언이 이제 지금 전파되고 있지 않습니까? 속지 마십시오. 그가 근데 이렇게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제가 저지른 모든 잘못에 대해 죄송합니다. 저는 예수께서 오셔서 인간으로 사셨음을 믿습니다. 인간 안에 계신 하나님께서 나타나시고 죽으셨고 묻히셨으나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 저희 죄값을 치르셨습니다. 저는 예수님의 피가 저를 깨끗하게 씻어주심을 믿습니다. 오늘은 제 남은 날의 첫날입니다. 주님, 제 삶의 요새가 무엇이든 제 삶의 중독이 무엇이든 제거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죄를 이기게 하는 능력이 되시는 은혜에 감사합니다. 당신이 제 안에 사시기를 간구합니다. 당신의 실제가 되시기를 간구합니다. 당신을 저의 죄에서 구주로 삼습니다. 또한 당신을 저의 주님으로 삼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단자들의 기도를 봐도요, 굉장히 성경적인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잘 믿는다고 사람들은 생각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잘 전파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MC로서 많은 영향력을 행사하면서 이렇게 기도를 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구원받은 성도처럼 보이지 않나요? 아니에요. 이 사람. 이 사람 미혹받은 사람입니다. 기도 그렇게 그럴싸하게 한다고 해서 이 사람이 구원받는 위치에 있는 게 아니라고요. 거짓 선지자에게 미혹되는 사람들은요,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못에서 던져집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그렇잖아요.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일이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주여 주여라고 말씀하신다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을 쫓아내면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나이까 이렇게 따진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날에 내가 그들의 사람에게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악을 행하는 자들을 내게서 떠나가라라고 말씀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자, 보면은 자, 시드로스와 크리스 리드. 자, 이 뭐 거짓 선지자들을 계속해서 소개합니다. 자, 질문을 하나 드리죠. 하나님께서 여성들을 일으킬 것이라는 예언의 시작은 로렌 커닝햄이라는 거짓 선지자로부터가 아닌가? 로렌 커닝햄이라는 자의 저서에 의하면 그가 감동받았다고 하면서 음성을 들었다고 하면서 여성의 어떤 그 지도자격 되는 그런 부분들을 가르쳐요. 그래서 여성 목회자에 대해서 가르칩니다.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일으켜 주실 것이고 이제 여자들이 교회에서 지도자 노릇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예언적으로 말을 해요. 근데 실제로 그런 일들이 오늘날 일어나고 있죠. 성령님께서 우리 방송에 계시는 것을 좋아하실 것입니다 라는 시드로스의 생각은 스스로 착각이 아닌가. 오늘날 또 많은 사람들이 어떤 집회에서 불건전한 집회에서 은혜 받았다 은혜 받았다라고 말하죠. 성령님께서 우리 방송에 함께 할 거라는 겁니다. 아니죠. 거짓 계시를 전파하는 곳에서 왜 성령님이 함께합니까? 이게 이제 스스로의 착각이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시드로스와 거짓 선지자 빌 해몬. 자, 이 사람이 빌 해몬이고요. 크리스 김이 이 사람을 통역한 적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전하는 게 유다의 사자 사상이에요. 그리고 이제 외국에는 이제 타드 화이트가 유다의 사자 사상을 전하고요. 오늘 국내에는 이창호 목사라고 하는 거짓 선지자가 유다의 사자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이제 중보 기도자들을 말하는 거죠. 유다의 사자들을 하나님께서 일으키실 겁니다 하면서 이제 그 종말 회복주의 사상, 긴박한 종말론을 전하고 있습니다. 시드로스와 티비 조슈아, 존치, 박혁. 이 사람이 이제 존치잖아요. 이게 이제 박혁의 스승입니다. 오늘날 이제 한국 교회를 미혹하는 이제 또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이 박혁이죠. 이 사람의 스승이 이제 박호종 목사라고 하는 거짓 선생이고, 그 사람도 우리나라의 신사도 운동을 퍼뜨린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이 시드로스, 그 체드 곤잘레스, 이 사람이 또 가계주를 전하죠. 그러니까 시드로스가 계속 이런 일을 하고 있어요. 지금 주영훈 MC가 이런 유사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시드로스처럼 이 정도로 급진적이지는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래요. 그러나 저는 굉장히 우려돼요. 지금 새롭게 하소서에 나오는 출연진들을 보면요. 상당히 이런 경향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시드로스와 존 라미레즈. 이 존 라미레즈에 대해서 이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 사람이 원래는 이제 사탄 교회에 있던 사람인데요. 이제 거기서부터 자기가 회심했다라고 말하면서 이 사람 전파하는 제가 사상을 들으면 이 사람도 지역귀신론을 말하고 이 성경적인 그런 성경관을 가지고 있지가 않습니다. 좀 위험해요, 여러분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이제 브라이언 박에서 배운 심선미 목사 같은 그런 경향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브라이언 박에 의해서 자기가 이제 회개했다고 말하는 사람이 심선미 목사라고 하는 사람이, 이 사람이 무당 출신입니다. 그런데 브라이언 박에 의해서 자기가 회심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가르친 바에 의하면은 지역귀신론을 가르칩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어그러진 가르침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무당에 속했다가 뭐 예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가운데 조심해야 될 분들이 꽤 있습니다. 예, 존 라미레즈 같은 사람도 여러분들 좀 조심하셔야 돼요.
시드로스와 조슈아 밀즈, 이 사람도 마찬가지로 위험한 거짓 선생이고, 조앤 기에슨, 이 사람이 이제 캐더린 쿨만의 후계자입니다. 캐더린 쿨만에게서 배운 사람이 이제 베니인이죠. 그리고 이제 김성곤 목사라고 하는 사람이 캐더린 쿨만은 베니인에 의해서 영향을 받아서 이제 두 날개를 하는 것이죠. 베니인을 소개하고, 송기철도 마찬가지입니다. 송기철 장로라는 사람도 베니인이라고 하는 사람한테 배웠고 그 사람을 책을 통해서 홍보하였죠. 자, 그 다음에 시드로스와 거짓 선생 조니 엔로, 이 사람도 거짓 선생입니다. 이 사람은 이제 마이크 비컬과도 관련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시드로스의 거짓 선생 아이번 터틀, 이 사람도 거짓 선생이고, 시드로스와 거짓 선생 신디 제이콥스, 신디 제이콥스는 유명하죠. 최근에 오순절에 이영훈 목사라고 하는 사람, 그러니까 조인기 목사라고 하는 자의 후계자죠. 이영훈 목사라고 하는 사람에 의해서 신디 제이콥스가 소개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계 오순절 대회라고 하면서 신디 제이콥스가 계속 소개되고요. 이 사람이 거짓 예언이 전파되고 있어요. 지금 순복음 교회 교단을 통해서 한국 교회의 미혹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혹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가운데 순복음 교단에 있는 분들은 주의하십시오. 순복음 이영훈 목사라고 하는 사람에 의해서 소개되고 있습니다. 거짓 선지자 신디 제이콥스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제 말을 들으십시오. 여러분들에게 경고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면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도 전하지 않으면은 그 책임, 피값을 그 사람에게 묻는다고 하셨어요. 저는 여러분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저는 분명히 말했어요. 신디 제이콥스는 거짓 선지자이며 이영훈 목사라고 하는 사람에 의해서 이 신디 제이콥스가 소개되고 있다는 거예요. 김하중 장로라 하는 사람에 의해서 신디 제이콥스가 소개됩니다. 천관웅 목사라고 하는 거짓 선생 노릇한 자에 의해서 신디 제이콥스가 소개해야 됩니다. 예전에 조용기 목사라는 자에 의해서 신디 제이콥스가 소개됐어요. 계속해서 소개되고 있습니다. 왜 그 맥이 끊어지지 않습니까? 가계의 저주론, 가계의 저주를 끊을 생각하지 말고 거짓 선지자를 끊으십시오. 회복이 일어나야 된다고 한국교회의 소망, 거짓된 소망을 제시하면서 가계 저주를 소개하지 마시고 이 거짓 선지자들의 가르침을 끊으십시오. 자, 시드로스와 거짓 선지자 조슈아 밀즈, 그 다음에 자, 더치시 한국을 향한 거짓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유기성 목사라는 사람이 소개했죠. 카이로스에 대해서 제가 알게 된 것은 가계저주는 내적 치유 심령술사인 이건우 목사라는 자와 함께하는 거짓 선지자로 인함인데 그의 카이로스 가르침이 몇 년 전에 더치시치에게도 나타나는 것을 알게 되었다. 자, 김은호 목사라고 하는 사람은 이건우 목사라는 사람, 한국교회를 부패하게 하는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오늘날까지도 이제 다니엘 기도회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기독교 방송들에 소개되는 인사들입니다. 보십시오. CTS 여전히 성령의 새바람, 이게 이제 신사도 운동권에서 말하는 거예요. 새로운 패러다임, 종교의 영에서 탈피해서 새로운 바람의 물결에 여러분들이 가담해라. 거짓 선지자 신디 제이콥스의 음성을 듣고 그쪽으로 귀환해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CTS 순복음 대구교회 이건우 목사라고 하는 거짓 선자의 이런 방송이 최근에도 계속해서 지금 나오고 있어요. 이건우 목사라는 거짓 선자가 말하는 성령의 새바람이 곧 신사도 사상에 난 성령의 새바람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한국교회 합신교단에서 이 사람 이미 이단성 규정을 하죠. 근데 여전히 이 사람은요, 기독교 방송에서는 계속 나옵니다. 기독교 방송들은 거짓 선지자들을 소개하는 기관입니까?
왜 거짓 선지자를, 왜 이단성 있는 인사로 규정된 사람들을 계속해서 쏟아내죠? 한국교회 교인들이 오해할 거 아닙니까? 정상적인 목회자라고 생각할 거 아닙니까? 자, <clears throat> 성령 충만이 필요한 이유 보세요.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이제 헛된 강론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한결같이 말하는 것이 패러다임의 전환이다. 가령 그들은 합신이 어째서 성령 충만이 없는가라고 비판한다. 어째서 찬송가가 딱딱한가라고 비판한다. 성령의 뜨거움을 경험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그들은 그들의 헛된 사상으로 유인하는 것이죠. 그들은 골방에서 간절히 기도하는 모습은 보지도 않고 어째서 이들은 오래 기도하지 않는가라고 반문한다. 그래서 마이크 비클의 24시 기도 운동, 그냥 계속해서 방방방 뛰고 하면서 기도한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외식이지 않습니까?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하십시오. 정말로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기도를 열심히 하고 골방에서 주님을 위해서 부르짖는지 보지도 않으면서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형태만 보고서 딱딱하다, 기도가 짧다, 말씀이 없다 이런 말을 하렵니까? 신사도 운동권에서 일어나는 것들은 다 거품이에요. 주식을 하면 거품이 일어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 거품입니다. 사라져버릴 것들, 하나님께서 다 태우실 것들만 남아있습니다. 그러면서 피터 와그너의 사상을 주입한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한다고 가르친다. 새로운 시대가 임했다는 말이다. 전무후무한 때 곧 부흥을 일으켜 주시는 때라고 거짓 선전한다. 이건우 목사라는 거짓 선자는 CBS 올포원에서 자주 나와서 성도들에게 자기를 인식시킵니다. 보십시오. 주의하십시오, 여러분들. 여기 있는. 자, 그 다음에 선두주자 영성. 신사도 운동권의 인사들이 자주 강조하는 용어가 이제 선두주자라는 말이에요. 거기서 자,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인생의 새로운 계절로 들어가는가에 대한 말씀을 나눴습니다. 몇 분 동안 복습하겠어요. 그리고 또 우리 인생 시기를 다른 언어의 헬라어로 쓴다고 그랬습니다. 크로노스의 때라는 개념이 있다고 그랬죠. 일반적인 시간의 흐름입니다. 그리고 카이로스라는 아주 전략적이고 하나님 지정하신 그러한 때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서 인생을 살다 보면 크로노스의 시간이 지나면서 어느 순간 나에게 카이로스라는 나만의 어떤 의미가 있다가 이렇게 오게 됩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하라고 하셨죠? 생각을 바꾸라고 그랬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말을 한다라는 거예요. 자, 이미 2014년에 거짓 선지자 더치시치에 의해서 카이로스에 대해서 가르쳐지고 있다. 이들이 들었다 하는, 보았다 하는 마지막 때가 그들의 카이로스 미혹과 연결된 것이다. 이들의 헛된 사상으로 영향을 유명한 목회자들이 받고 있는 것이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고성준 목사라고 하는 거짓 선생 노릇하는 자가 지금 이 카이로스와 크로노스를 통해서 한국교회를 어떻게 미혹하고 한국교회에 안 좋은 영향, 사람들을 미혹하는 그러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